그래서 하다가 좀 묽은데 하면은 가루를 좀 더 넣으시고, 만약에 좀 되는데 이러면 치약을 좀 더 넣으셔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섞어 주었으면 조금 손을 넣어서 이제 모양을 잡아줄게요. 원래 동그란 볼로 만들 거거든요. 과탄산소다와 치약을 이용한 세정볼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느냐? 안녕하세요. 청소를 더 행복하게 해드리는 청소의 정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석님. 오늘은 어떤 청소 꿀팁을 알려주실 건가요?
오늘은 화장실에서 스물스물 올라오는 화장실 냄새를 해결하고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것입니다.
아, 저희 집에도 화장실 냄새가 심하더라고요. 저에게 필요한 꿀팁이네요.
아, 그러시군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화장실 냄새를 잡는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화장실에서 막 냄새가 난다 그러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곳이 배수구, 하수구 이런 쪽이잖아요. 물론 화장실 냄새의 거의 한 50% 정도는 배수구와 하수구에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세면대라든가 아니면 환풍구, 그리고 변기 뭐 이런 쪽에서 냄새가 많이 난다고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화장실에서 냄새가 나면 가장 먼저 배수구와 하수구를 체크해 줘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배수구에서 올라오는 냄새를 잡아주고 청소까지 한 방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이렇게 배수구까지 다 했는데도 뭔가 알수없는 냄새가 난다 그랬을 때 체크해야 되는 부분을 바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먼저 배수구 청소와 냄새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이컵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종이컵 이쪽 면을 V자 형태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여기에 과탄산소다를 부어주세요. 하수구 관리를 많이 안 했다면은 과탄산소다를 좀 더 많이 부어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나는 그래도 청소 좀 주기적으로 했다 그러면은 한두 스푼만 넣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다 넣어주었다면 배수구에 놔주세요. 자, 그 다음에 물에 식초를 1:1 정도의 비율, 아니면 식초를 그냥 조금만 넣어도 상관없어요. 소독, 살균만 할 거기 때문에 조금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끓여줍니다. 자, 이렇게 식초와 물 담은 게 끓여 주었다면 화장실로 가져갑니다. 자, 그리고 이 물을 아주 천천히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천천히 붓는 이유는 과탄산소다가 거품 형태로 뽀글뽀글뽀글뽀글 나와서 이 거품이 배관에 쫙 달라붙어서 오염을 없애주고 싹 내려갈 수 있게 해주는 용도거든요. 이렇게 과탄산소다와 식초 뜨거운 물을 해주었으면 이 비닐을 덮어줍니다. 이렇게 비닐까지 다 해주면 하수구의 냄새도 잡고 배관을 다 청소해 주어서 향기롭게 바뀌면서 뻥 뚫어주는 효과까지 있으니까, 만약에 화장실에서 냄새가 난다 그러면 배수구를 이 방법대로 청소해 보시면 어느 정도 해결이 되실 겁니다.
근데 저도 집에서 배수구랑 하수구인 줄 알고 이것저것 해봤는데 아무래도 그쪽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럴 때는 또 어디를 체크해 봐야 할까요?
그렇죠? 화장실에서 냄새가 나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해요. 가장 큰 원인이 배수구, 하수구라고 말씀드렸지만 이걸 아무리 열심히 청소해도 냄새가 나기 마련이거든요. 만약에 제가 배수구 냄새 잡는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였으면 이 영상을 찍지 않았겠죠? 만약에 배수구와 하수구도 잘 청소해주는데 화장실 냄새가 그대로다 한다면 바로 이곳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디냐? 바로 변기인데요. 변기통? 아니죠. 바로 변기 뒤에 있는 물통입니다.
아, 진짜요? 여기서도 냄새가 나나요?
아, 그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화장실에서 24시간 365일 항상 물이 받아져 있는 곳은 딱 두 군데가 있거든요. 바로 변기통과 변기 뒤 물통입니다. 이렇게 물이 가득 받아져 있으면 굉장히 습한 상태가 되는데요. 습하다 보니까 사용을 안 하거나 조그만 방심해도 우리 그 변기 물자국대로 곰팡이가 쫙 끼잖아요, 물때랑. 그리고 변기 뒤에도 곰팡이나 이런 곰팡이 쾌쾌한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변기통 이 청소도 잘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중에 변기 세정볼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변기 이 통만 여기에만 이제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변기 물통을 수세미로 막 하는 게 아니라 변기 물통에 뭔가 하나를 넣어줘서 계속해서 꾸준히 변기 내부가 청소되고 물을 내리면 그 청소된 세제가 변기로 싹 나오면서 변기통까지 같이 청소될 수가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자, 준비물은 과탄산소다와 치약만 있으면 되거든요. 저희가 이거를 변기 세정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아까 우리 배수구 청소할 때 이 비닐랩 하나 썼죠? 제가 이거 이제 가져오세요. 그리고 여기 안에 과탄산소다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치약을 1:1 비율이 될 수 있도록 그냥 눈대중으로 짜주시면 돼요. 이거는 정해진 양은 없는데 약간 우리가 찰흙 있잖아요. 찰흙처럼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치약을 짜주시고 이 상태로 쭈물쭈물쭈물해서 우리 세정 볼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하다가 좀 묽은데 하면은 가루를 좀 더 넣으시고, 만약에 좀 되는데 이러면 치약을 좀 더 넣으셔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섞어 주었으면 조금 손을 넣어서 이제 모양을 잡아줄게요. 원래 동그란 볼로 만들 거거든요. 과탄산소다와 치약을 이용한 세정볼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느냐, 그냥 여기 뒤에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단계에서 물을 넣어도 되기는 하는데 어차피 이 안에 들어가면은 이 물이 딱 닿으면서 딱 딱딱해지면서 세정볼이 딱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굳이 물 넣어서 막 질펀하게 이렇게 불편하게 하지 마시고 그냥 과탄산소다랑 치약만 넣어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넣으시면 더 편리하실 거예요.
이렇게 퐁당. 과탄산소다와 치약의 세정력으로 인해 볼일을 보고 물을 내릴 때마다 변기 물통과 내부를 청소해주고 악취 제거 효과를 통해 변기통과 물통의 냄새도 싹 잡아주는 것이지요. 한번 사용했다고 없어지지 않고 서서히 녹으면서 배출이 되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두면 한 달은 거뜬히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와, 진짜 꿀팁이네요. 근데 그냥 변기 세정볼 사서 넣어도 되지 않나요?
아, 그렇죠. 물론 이제 이 작업이 너무 귀찮기도 하고 변기 세정볼 하나 사서 넣어놓으면 더 편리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무엇이냐, 저렴한 비용으로 최대한 가성비 있게 청소하자, 그리고 쉽고 빠르게 편리하게 또 하고 싶게 청소하자를 항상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변기 세정볼을 사면은 뭐 간편하긴 하지만 우리가 변기에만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과탄산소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배수구를 뚫고 냄새를 없애주는 데도 사용했고, 이렇게 세정볼로 만들어서 사용도 가능하고, 세탁기 청소하거나 뭐 화장실 청소, 뭐 후드, 기름때 청소 이런 거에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변기 세정볼 사서 넣으세요 하면은 더 쉽긴 하지만 우리가 저렴한 돈으로 더 효용 가치가 높은 그런 청소를 하기 위해서 이 방법을 소개해 드렸거든요. 만약에 나는 변기 세정볼 쓰겠다 하시면은 뭐 그렇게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하지만 나는 과탄산소 하나 제품으로 배수구도 청소하고 변기도 청소하고 뭐 화장실, 주방, 세탁기도 다 청소하겠다 하시면 이런 제품 하나 구비해 두셔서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면은 더 가성비 좋고 경제적으로도 이득이 되실 겁니다.
오, 역시 그렇네요. 과탄산소다 하나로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으니 참 경제적이네요. 좋은 꿀팁 감사드립니다, 정성님.
네, 어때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